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EricClapton Unplugged 그 실황에 있는 Hey Hey라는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첫 부분에서 보시면 계속 반복인데 처음 부분에 못 갖춘 마디로 오 번 줄 이 플랫 칠 플랫까지 이렇게 슬라이드죠. 여기서 약간 EricClapton 씨 자체도 약간 이렇게 어택감을 심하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육 번 줄을 치게 되겠죠. 자, 이 곡의 기본적인 그 연주법은 그 육 번 줄이 계속 이렇게 계속 들어간다는 데 있어요. 자, 지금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뮤트를 약간 머, 머피 뮤트식으로 시켜서 먹먹하게. 자, 보통 우리가 그 래그타임이라고 하는 그리고 그, 어, 그 어반 블루스에서 많이 쓰이는 이런 식으로 계속 루트를 한 박씩 이렇게 끊으면서 이런 식으로 치게 됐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사박에 한 번씩 쿵쿵. 자, 처음에 슬라이딩하고 처음에 원, 투 칠 때 이 번 줄 팔 플랫하고 삼 번 줄 칠 플랫 일, 삼 번으로 누르셔도 되죠. 아, 이, 아 참. 이 번 줄 팔 플랫, 삼 번 줄 칠 플랫. 약간 이때 쿼터 초킹이라 해서 살짝 끌어올려 준 거야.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육 번하고 일, 이 번 개방현. 그러고 나서 이번엔 육 번 줄만 치고 이 상태로 이 손을 그대로 여기 그대로 일 번 줄 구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으로 그대로 손 모양 그대로 해서 이렇게 됐죠. 아, 다시 또 육 번 줄 치고 다시 일, 이 번 줄, 다시 육 번 줄, 그리고 이 번 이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이 번 줄 치고 그러고 나서 이번엔 구, 삼 번 줄 구 플랫 치면서 육 번 줄과 동시에 이, 그리고 나서 이 번 줄 개방현. 다시 한번 시작. 원, 투, 쓰리, 에, 에, 다시 원, 투, 쓰리, 포, and 쓰리.
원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되겠죠. 다시 두 번째 마디 one and two and three and three, three and four and이 되죠. 다시 one and you, one and two and four and three and 다시 one and two and one and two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자, 다시 한번 요걸 리듬을 맞추시면 돼요. 계속 root는 육 번 줄 들어가니까 one, two, 다시 one, two, three, four, 오. 다시 one, two, three, four, 오. 다시 one, two, 오. 다시 one, two, 오. 와, 두 번째 마디에서는 one, two, three and four and 다시 one, two, three, four, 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다시 천천히 one, two, three, four, 오, one, two, three, four, 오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 다시 첫 번째 마디 one은 그냥 one, two는 아까 이, 번 줄 팔 플랫, 삼 번 줄 칠 플랫, 투, 이 번, 삼 번, 육 번 동시에 투, 그 다음에 쓰리는 일 번, 육 번하고 일, 이 번 개방 동시에 쓰리, 포는 두 번으로 찢어졌죠. 원 and four and 하면서 아까 잡았던 포지션을 그대로 팔 플랫, 일, 일 번 줄 구, 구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 포, 오, 포, 오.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마디도 원, 투, 오 하고 원 전체 육 번 줄 치고 일, 이 번 치고 투는 육 번 줄 치고 이 번 줄 치고 원, 투, 오. 그러나서 삼 번 줄 구 플랫 누른 상태에서 쓰리가 나, 쓰리가 나가요. 육 번과 삼 번 동시에 치고 쓰리 하고 쓰리, E 하고 이 번 줄 개방향 쓰리, E, 쓰리, E 다시 그 다음에 포, 오 이렇게 되죠. 연결해 볼게요.
자, 이때 손 모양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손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클래식 치는 식으로 이렇게 굽으면 안 돼요. 이렇게 옆으로 누, 누워야 돼요. 그래야 이 손바닥, 오른손 손바닥으로 보이시죠? 여기 손바닥으로 이, 이 부위로, 이 부위로 육 번 줄, 오 번, 사 번 줄 정도로 이렇게 mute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일, 이 번은 멜로디로 이렇게 생소리를 남겨놓고 다시 자, 그 다음에 이게 두 번 돌고 나서 십에서 십이 플랫까지, 십에서 이 플랫까지, 이 플랫까지 가라는 게 아니고 쭉 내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내리면 자연 에이 세븐 잡고 원 and 원 and 그 다음에 투 and 원 and 투 and 원 and 투 and 그리고 나서 이거 에이 세븐 눌렀을 때 이 삼 번 손을 띄고 일 번, 이 번 줄이 이 플랫, 이 플랫 되게 쓰리 and 쓰리 하고 and 일, 이 번, 일, 이 번 개방현. 그냥 손을 다 떼도 돼요. 이때는 root 한번 치고 투, root하고 일, 이 번 치고 일, 이 번 또 치면서 개방현. 다시 원 and 투, 원 and 투 and 쓰리 and 다시 하고 다시 육, 포 and에서 포 and 에이 세븐 다시 돌아와요. 오 번하고 일, 이 번 원 and 투, 투 and 포 and 그리고 다시 다시 다음 마디에서 다시 원 and 그래 다시 또 개방현 개방현 만들고 오 번 줄 포, 투, 오 그러면 쓰리가 이 플랫 이 플랫 누르고 다시 개방현 개방현 오 번과 동시에 이렇게 다시 한번 그래서 다시 사가 되겠죠. 다시 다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다시 원 and 투 and 포 and 원 원 and 투 and 포 네, 자꾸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다시 두, 두 번째 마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다시 두 번째 마디 거 원 and 투 and 쓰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되겠죠. 요걸 한번 해볼게요. A만.
다시 또 처음 들어가죠. 하고 마지막에서는 C 플랫 할까? 하면서 비 세븐 이번엔 에이 세븐 두 칸 옮긴 건데 이때 root를 사, 그냥 사 번 줄 치는 거야. 하면서 사 번 일 and 하고 사 번 삼 번, 그다음에 이는 하고 새끼손가락으로 사, 사 번 일, 이 번 삼 and 그리고 사 and 다시 일 and 이 and 삼 and 삼 and 사 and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그러고 나서 에이 세븐 다시 옮기고 다시 일 and 하고 오 번 삼 번 일 and 그러고 나서 이제 이번엔 빠르죠. 오 번 줄과 이 번 줄 삼 플랫, 일 번 줄 삼 플랫 누르면서 삼, 일 이렇게 pulling 개방현 그러고 나서 삼 and 하고 사 and은 육 번 줄 치면서 이렇게 삼 번 줄 개방에서 일 플랫까지 하고 다음 마디까지 일 and 그러고 나서 일 번 줄 사 플랫, 이 번 줄 개방현 이 and 삼 and 그다음에 사 and은 사 and 사 and 다시 다시 그리고 일 번 줄 십삼 마디 그리고 삼, 사 번 줄 개방현 치면서 이 세븐의 원리 일, 이 번 사 번, 삼 번 줄 일 플랫, 사 번 줄 이 플랫 하고 이렇게 치겠죠. 일, 이 번 하고 육 번 일, 이 번 하고 다시 사 and이 되겠죠. 다시 자, 여기 좀 설명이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일단 리듬을 이해하시면 돼요. 다시 그 A, 그 비 세븐부터 한번 해볼게요. 십 마디 되겠죠. 자, 천천히 한번, 이거 뭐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네요. 일단 천천히 한번 띄워드릴게요. 쭉 반복으로 일, 이, 삼, 사, and 일.
되겠죠. 자, 요거만 하시게 되면 이 노래 끝났어요. 이 노래 구십 퍼센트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계속 중간중간에 계속 이 부분이 노래 일 절 끝나고 한 번 되고 이 절 끝나고 한 번 되고 계속 반복되다가 끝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만 아시면은 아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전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HeyHey 연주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연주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십육 마디에 보면 이렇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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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ey 하고 그 다음 마디에서 이렇게 되죠. 다시 첫 부분에 이, 이 세븐을 잡으시는데 이때 잡으실 때는 원래 이 세븐에다가 이 번 줄 삼 플랫을 새끼손가락 추가해 시켜주세요. 그래서 일 이렇게 한 번 치고 육 번, 오 번 동시에 이거 엄지를 하나 같이 치는 거예요. 육 번, 오 번 치실 때 치면서 이 번, 삼 번 동시에 일, 이, 이, 일, 이, 삼 그리고 사, 오, 일, 이, 삼, 사 그러고 나서 다음 마디 다시 다시 그렇죠. 이 리듬 하면 돼요. 여기서 그 다음 에이 세븐에서는 일 and 이 and 하면서 일 할, 일 할 때는 오 번, 사 번 치고 삼 번, 사 번 되고 일 and 다시 또 이 and 삼 and 사, 삼 and 사, 일 똑같아요. 에이 세븐은 그래서 일, 사 번 줄 일 and 그다음 다시 사 번 줄 이 and 그리고 삼 안 치고 삼, 삼 and 삼, 삼 안 치고 사 and 단다 단단다단 단 그렇죠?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그렇죠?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이렇게 돼요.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다시 에이 세븐 일 and 이 and 삼, 일 and 이 and 삼 and 일 and 일 and 이 and 삼 and 사, 일 and 이 and 삼 and 사가 되죠. 그러니까 루트 이 번 삼 번 다시 루트 일, 이 번 다시 루트 이 번 삼 번 루트 다시 그러면서 삼십육 마디에 육 번 줄 한번 치고 육 번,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줄 사 플랫, 이 번 줄 개방현, 일 번 줄 개방현, 이 번 줄 개방현. 다시. 아까 요건 전주 나왔죠? 훨씬 간단하죠? 간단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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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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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이건 빨리 들어왔죠? 다시 처음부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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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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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ey baby 이렇게 되네요. 저도 악보를 만들어 놓고 뭐 이대로 친 적이 별로 없는데 잘 들어보니까 이렇게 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정리 좀 해봤습니다. 근데 정리하기가 쉽지 않네요. 요거만 하시게 되면 큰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딩 부분 한번 보게 되면 어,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 간주가 들어가고 하고 나서 이 상태에서 이 세븐에서 이 번, 삼 번 줄 이렇게 이 번, 이 번 줄 이 플랫 눌렀다가 개방현 이 플랫, 다시 이 플랫 개방현 하면서 이 세븐 하면서 이 번, 삼 번, 육 번하고 동시에 치면서 자, 엔딩 한번 해볼게요. 지금 거기를 하기 위해서 앞에 빨리 한 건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 끝나게 되겠죠. 앞에 빨리 한 건 양해 말씀드릴게요. 아, 다 아시니까 뒤에만 그래서 다 끝내겠죠, 엔딩을. 자, 이상으로 HeyHey 연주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